네, 어, 인사 서서 드리겠습니다. 네.
어, 저도 익숙해요.
<laughs> 네, 어, 안녕하세요. 카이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솔로 앨범으로 인사드리는 건 또 처음이라 어색하고 좀 떨리고 설레는데요. 네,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소중한 시간 내주신 기자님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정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
아하, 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네.
네, 첫 솔로 앨범명이 카이인데 본인의 이름을 앨범명으로 정한 이유가 궁금하다고 하셨어요.
네.
카이 씨 말씀해 주세요.
네, 어, 일단 이제 솔로 가수로서 이제 카이의 시작을 좀 의미 있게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제 이름이 카이라는 이름이 열다라는 뜻이 있어요.
네. 그렇죠.
그래가지고 일단 그렇게 해서 일단 좀 진행을 하게 됐고요. 어, 제 이름이 열다인 만큼 첫 앨범 이름이 제 이름을 따서 약간 카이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처음 이제 선보이는 거고 또 이제 엑소엘 여러분들은 첫 솔로를 맞이하는 거지만 또 이제 모르시는 대중분들에게도 처음으로 다가가는 거기 때문에 좀 마음을 열고 싶은 마음에 제가 또 이제 카이라는 이름으로 좀 진행을 하게 됐고요.
어, 음.
활동명을 내건 앨범명이라 좀 임팩트도 있고 좀 의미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네.